참 예수님, 오늘은 어, 성녀 마르타, 또 성녀 마리아, 그 다음에 어, 그들의 오빠인 어, 라자로, 한 어, 남매죠. 삼남매가 모두 성인이 되셨죠. 이분들 기념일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음, 그래서 오늘 복음은 이 세 분이 다 등장하는 어, 라자로를 살리는 이야기인데 그 내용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라자로가 이제 죽어서 어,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라자로가 죽기를 기다리셨죠. 왜냐하면 아, 유다인들이 죽은 사람은 살리는 거는 봤지만 몸이 이 썩은 상태에서 살리는 것은 못 봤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그 라자로를 살려주면서 유대인들에게 어떤 어, 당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하느님의 자녀 아들이심을 이제 보여주지만 아, 그들은 계속 안 믿죠. 근데 이제 에, 그렇게 아픈데도 가장 친한 친구인데도 아, 아프게 해놓고 멀리 떠나, 떠나서 또 장례를 다 치르고 사흘씩이나 에, 사일이나 이제 지났는데 이제 그제서야 <clears throat> 온 아, 예수님이 이제 마르타는 아, 조금 음, 아쉽죠. 어, 그래서 아, 마리아는 예수님 발치에만 있고 자기는 일만 시키냐고 또 좀 불만을 가졌던 이제 마르타가 이번에는 아, 주님, 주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제 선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때 이제 예수님께서는 네 오빠는 살아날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아니 마지막 때에 뭐 부활하는 것쯤은 제가 당신의 제자니까 알고 있습니다. 아, 그게 아닌데, 예, 나는 항상 현재잖아요. 언제나 생명 자체, 원하면 아, 지금 당장이라도 살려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예, 여기 뭐 빠졌다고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으리라. 어, 내 오빠는 죽었는데요?
그러니까 아, 이해를 못하는 거죠. 음, 그래서 예, 약간 마르타는 항상 에, 믿음이 부족한 우리들의 신앙을 대변하고 있죠. 뭐 이분도 성녀니까 예, 뭐 믿음이 없었다, 절대 그럴 수는 없는 거고, 예, 우리의 신앙도 뭐 결국에는 마르타보다 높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이라도 어, 죽은 사람을 부활시켜 주실 수 있는 예수님을 만나고도 어, 슬퍼만 하고 있는 어, 우리들의 이 신앙의 처지를 아, 말하고 있는 거죠. 음, 우리들이 여기서 뭘 배워야 하는가. 어, 존 록펠러라고 하는 분, 어, 정말 제가 이분이 사장님이라면 당장 그만뒀을 정도의 포스를 지니신 어, 분이죠. 음, 그 관상에서 입술이 얇으면 얇을수록 어, 계산적이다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옛날에 관상 공부 좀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계산적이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 양반이 어, 오십삼 세 때 이제 병이 걸린 거죠. 그래서 머리카락도 다 빠져나가고, 이제 눈썹도 다 빠져나가고 하는 이제 이런 병에 걸려서 어, 일 년밖에 못 산다라는 이제 진단을 받고도 이제 사십 년을 더 살아서 구십삼 세까지인가 이제 살았죠. 그러면 그 전에는 아, 믿음이 없었냐? 믿음이 있었죠. 십일조 꼬박꼬박 내고, 아, 기도도 열심히 하고, 아, 또 심지어 그렇게 세계 제일의 부자인데 지금으로 이렇게 계산을 하면 아, 오백 몇십 조 정도가 된다고 해요. 이분이 그때 벌었던 재산이. 그러니까 어, 지금의 뭐 일론 머스크나 이제 최고 부자들이 뭐 돈이 많죠. 그러나 계산해 보면은 뭐 삼백 조가 안 되죠. 근데 그때 당시로 오백 조가 넘었다면 뭐 어마어마한, 음, 이제 돈을 모았던 사람인데, 뭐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물려받은 거냐? 그게 아니죠. 자수성가를 한 거죠. 그렇게 자수성가를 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겠어요. 근데 그 와중에도 신앙은 철저히 지켰던 거죠. 근데 아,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행복한 모습은 아, 이익이 났을 때는 막 그냥 모자를 집어던지면서 행복했는데 다른 어떤 때도 웃는 모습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돈, 음, 단돈 몇 푼 때문에 앓아눕고, 그러니까 돈에 아주, 어, 노예였던 거죠. 그러니까 세속욕심 마귀의 노예가 되면 아무리 예수님 만나도, 그리고 성당에서 봉사를 해도, 십일조를 내도, 기도를 많이 해도 그 사람은 신앙인이라 할 수가 없는 거죠. 어떤 일까지 있었냐면, 어, 이제 곡물을 싣고 가는 이제 배가 그, 어, 사만 달러어치의 이제 곡물을 싣고 가는 배가 이제 폭풍을 만났다라는 전보를 받은 거예요. 근데 그때, 음, 그 보험료가 백오십 달러였던 거죠. 근데 백오십 달러가 아까워가지고, 아, 이제, 예, 그 보험을 안 든 거죠. 그런데 폭풍을 만났다 그러니까 사만 달러를 잃을까봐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 근데 그때 이분이 뭐 일 년에 벌어들이는 수익이 이제 한 오십만 달러 정도 됐는데, 아무튼 이제 그거 사만 달러도 뭐 작은 건 아니지만, 그래가지고 백오십 달러, 우리로 하면은 뭐 지금으로 하면 옛날 돈이기 때문에 뭐 한 그래도 몇 천만 원은 될 수가 있겠죠. 그걸 해서 이제 그 밤에 같이 일하던 사람이 찾아왔을 때, 야, 이거 안 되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지금 가능하다면 빨리 보험회사에 연락해봐서 우리 이 보험 받아줄 때 가서 보험 좀 넣고 와라. 그러는데 뭐 지금 폭풍우가 이는 중간에 있는 배를 보험을 받아줄 보험사는 아무도 없죠. 근데 시골에서 한 이제 보험사가 받아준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빨리 가가지고 이제 가드너라고 하는 사람인데 가가지고 이제 시골에 가가지고 백오십 달러 이렇게 넣고 보험을 넣고 왔어요. 근데 얼굴이 막 찌푸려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아, 왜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야, 장, 방금, 예, 지금 이 전보가 도착했는데 그 배가 무사히 도착했다는 전보를 받았다. 이러한 우라질, 아니 우라질은 아니지만 아무튼 그냥 막 그러면서 예, 며칠 동안 알아두었다는 거예요. 백오십 달러가 아까워가지고. 음, 정말, 어, 온전한 신앙인이었을까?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본인 감정을 컨트롤할 수가 없는 사람이었던 거죠. 근데 신앙인인데 감정을 컨트롤할 수가 없다면 신앙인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라고 하는 거죠. 어, 저는, 어, 이제 또 사제로서 또 본당에서 또 어떤 분들 이렇게 그래도 평가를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평가를 이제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지만 뭐 또 사목회 또 위원으로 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할 때 뭘 봐야 될까요? 어, 기도 잘하는 사람?
돈 많이 내는 사람? 어, 아니면은 뭐, 뭘 봐야 될까요? 저는 그 사람 감정을 봐요. 음, 그 사람이 항상 기쁜가? <laughs> 그러면, 어, 그 사람은 누구에게 지배를 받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 지배를 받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억지로 봉사하고 봉사하면서도 맨날 짜증내하고 기쁘지 않다면 아, 그 사람은 예수님을 만난 게 아닌 거죠. 야, 나는 부활이고 영원한 생명이야 그랬는데, 아이, 그거는 당신이 우리가 부활할 때나 이제 그런 거지 지금은 아니잖아요 라고 하는 거는 지금 당장, 지금 당장 나를 믿으면 죽음을 안 볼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아, 이 예수님을 아직은 못 만난 거죠. 예수님이 지금 당장이라도 생명을 주고 싶으면 주는 분이라는 거를 만나지를 못했던 거죠. 독일에 이런, 어, 그 이 민담이죠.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제 시골에서 이제 두 남녀가 집안의 반대를 무릅쓰고 그냥 우리끼리 결혼해서 그냥 열심히 일하면서 살렵니다. 그래가지고 둘이 산속에 들어와서 이제 살고 있었어요. 근데 너무 사는 게 힘든 거예요. 아무리 사랑도 좋지만. 그런데 너무 살기 이제 힘든 와중에 산신령이 한 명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그래서 산신령님, 우리 저희 좀 행복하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어, 그래요? 그럼 여기서 십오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걸어가면 거기에 커다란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를 너희들이 자르면 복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한 거죠. 그래서 정확히 십오 킬로미터 갔더니 정말 어, 딱 이 나무였을 성 싶은 나무가 딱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나무를 이제 잘랐죠. 그 나무가 이렇게 쓰러지는데 어? 계란 두 개가 아니구나. 그 달걀 뭐죠? 음, 새 알이 두 개가 이렇게 툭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 새 알 뭐지? 근데 그 새 알 중에서 하나가 탁 깨지면서 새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예, 새가 말을 하네요. 그러더니 어, 독일어로 했겠죠? 요 다른 요 알을 깨면은 금반지가 있는데 그 금반지를 끼고 소원을 빌면 다 이루어져. 그리고 날아가 버린 거죠. 음, 그래가지고 이 알을 놓고 이 부부가 아니 우리가 음, 뭐를 어떤 소원을 빌어야 될까? 그러면 야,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뭐 이런 거를 집 한 채 좀 좋은 거 주세요. 아, 이런 거를 빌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그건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돈도 벌 수 있고 집도 마련할 수 있는데 그거를 그냥 여기서 빌어버리면은 이거 좀 너무 좀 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은 이거를 잘 보관해 두고 우리가 일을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그래서 평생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어, 돈도 많이 벌고 집도 좋은 집을 장만하고 아이들도 어, 이렇게 좋은 이제 아이들이 이제 생긴 거죠. 그러니까 어, 이게 더 이상 이거를 깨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산신령이 나타난 것도 그렇고 그 아래서 어, 새가 나와가지고 말을 해준 것도 그렇고 이 안에 어, 정말 금반지가 들어있는 것은 확실해요. 어, 확실하단 말이에요. 근데 본인들은 확실하지만 어, 이제 자녀들이 볼 때는 그거는 그냥 뭐 요 안에 금방 그냥 새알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이 희망으로 이들은 이것을 믿었기 때문에 행복했는데 어, 자녀들은 행복했을까요? 자녀들은 이제 엄마 아빠가 야, 여기 이걸 깨면 여기 금반지가 있는데 그거를 어, 다 그거를 끼고 하면은 다 들어줘. 어, 라고 하는데 이제 깨보고 싶잖아요. 그쵸? 음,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 아빠가 돌아가신 다음에 이거를 탁 깨봤더니 어, 아무것도 없어요. 텅 비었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 이들은 이게 뭐야, 다 속은 거잖아. 원래 이야기는 그렇지 않고 <laughs> 원래 이야기는 그래 짜증나게 살았다 이렇게 끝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의 말씀을 믿고 이것을 우리가 뭐 우리도 부모님이 열심히 일해가지고 한 거니까 나중에 정 안 될 때 다시 파보면 되는 거니까 부모님과 함께 요거를 이제 안에다가 묻읍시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무덤을 파서 이 금반지를 끼고 소원을 빌읍시다. 그리고 형제가 서로 싸우지 않고 누가 내 거다 싸우지 않고 예, 이거를 이제 부모님과 함께 관 속에 묻었다라는 게 예, 원래 이야기인데 제가 이제 바꾸려고 했던 거죠. 그 중요한 거는 어, 이걸 쓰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뭐가 있었어요? 믿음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죠? 음, 그리고 희망이라는 게 있었고, 그리고 서로 어, 사랑하는 게 있었고, 근면성실함이 있었고, 이제 그러니까 그게 지금까지는 괜히 결혼했나? 그러고 있다가 아 이제 어떤 믿음이 생겨나기 시작하니까 삶이 그냥 그거를 이용한 것도 아닌데 기쁨으로 바뀌잖아요. 이게 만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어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감정을 어, 걱정, 근심, 두려움, 불안 이것으로부터 해결해주지 않는다면 그것은 신앙이 아닌 거죠. 지금 이 순간에 바로 그게 에, 돈을 많이 벌고 그런 건 나중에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지금 이 순간부터 행복해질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에, 만약에 성당에 와가지고 어, 나는 우리 애가 대학 붙기 전까지는 행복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하는 거는 내 행복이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 애가 대학 붙는 거, 우리가 돈이 많아지는 거, 우리가 집을 사는 거. 그러니까 내 행복은 내가 돈을 만나고 우리 자녀의 성공을 만나고 그 전까지는 행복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하는 것은 그 모든 것을 이루어줄 수 있는 예수님을 아직은 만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순간 내 감정을 정말 기쁨과 평화와 행복으로 바꾸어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그분이 아니라면 아직은 예수님을 만났다 할 수 없는 거죠. 왜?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시니까, 기쁨이시니까, 행복이시니까, 그죠? 평화시니까. 너희에게 평화를 빈다. 아, 그러면 저희 집 사면 좀 그 평화 그때 주시면 안 돼요? 뭐 이런 건 없잖아요. 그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아, 이거 뭐 많이 해, 예, 말씀드린 이야기지만, 음, 지금 당장 행복하려고 해야 되는 거죠. 그, 그 누구죠? 어, 최봉도 신부님에게 예, 어떤 이제, 예, 자매님이 오셔가지고, 어, 신부님 망했어요. 제가 직장에서 잘렸고, 우리 남편은 알코올 중독이고, 어, 큰 딸애는 이제, 예, 폐결핵이고, 작은 딸애는 단칸방에 사니까, 단칸 지하방에 사니까 짜증나서 나갔고, 이제는 우리가 밖으로 나간 게 생겼고, 신부님 어떻게 해요? 이제 우리 죽을까요? 그러니까 신부님이, 아, 네, 그러면 죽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 신부님이 집에 가서 감사합니다 좀 하라고요. 감사합니다. 아, 다른 거 하지 말고. 아니, 감사할 게 뭐가 있냐고 지금. 어, 짜증나 죽겠네. 감사합니다가 뭐예요? 기분을 바꾸는 거죠. 그죠? 지금 감사해요. 그러면 기분이 바뀌어요. 어, 뭐 이렇게 큰 어떤 사고를 당했더라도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 그래도 남은 게 있으니 네, 그럼 감사해야지. 그런 결심을 하면 그것 때문에 예, 이제 작은 것들이 또, 어, 그게 작은 거지만 그 감사한 것 때문에 예, 이제 기분이 좋아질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게 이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그렇게 하니까 성당 빈첸시오 회에서 온 거죠. 아마도 신부님이 말씀을 해주셨겠죠. 그쵸? 음, 그러니까 그 빈첸시오 회에서 그때 당시로 그 주위에 백혈병을 위해서 아, 오스트리아에서 이제 와가지고 병원을 세운 데가 있었대요. 그래서 이제 그 무료로 딸이 계속 그 방 안에서 단칸방에서 기침하고 있으니, 피토하고 있으니 어떡하면 좋아. 근데 이제 거기서 데려간 거죠. 무료로 치료를 해주겠다. 그다음에 오, 신기하네. 그러니까 기분이 좀 좋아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다음날 집 나갔던 둘째 딸이 엄마 하고 들어온 거죠.
어, 신기하네. 그리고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에, 남편이 술을 안 먹고 들어온 거죠. 오랜만에. 그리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옆에 아파트를 지었는데 거기 경비로 취직이 됐다고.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그 옆에 또 병원이 이제 졌는데 그 병원에 이제 밥 해주는 아줌마로 예, 좀 취직 좀 이렇게 해달라. 그래가지고 거기 취직이 됐다는 거죠. 그게 일주일 만에 다 벌어졌다는 거죠. 신기하지 않아요? 근데 어, 내가 이런 일이 있으면 감사할게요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네, 감사합니다를 찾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게 예수님을 만나는 방법인 거죠. 지금 이 순간 기분을 네, 바꿔야 정상이다 라고 한 거죠, 신부님은. 그러니까 그리고 그 자매는 지금 이 순간 감사할 게 전혀 없지만 그래도 기분을 바꾸려고 노력을 했던 거죠. 음, 그러니까 아, 이게 바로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는 우리의 자세가 되어야 되는 거지, 이거 해주면 행복하겠어요, 저거 해주면 기쁘겠어요, 이런 거는 예수님을 아직 만난 게 아니라는 거죠. 정말 나에게 모든 것을 해줄 수 있는 능력을 지니신 예수님을 우리들은 만나야 되는 거죠. 우리 지금 이 순간 우리의 감정을 바꾸어 놓을 수가 없는 분이라면 그분은 하느님이 아니신 거죠. 음, 어떤 어, 할머니가 음, 이제 에, 청년 아니지 어, 소녀였을 때 길을 가다가 어, 이제 이상한 이쁜 나비가 어, 이제 그 거미줄에 걸려가지고 거미한테 이제 먹히기 직전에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거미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거미줄 그거 힘들게 쳤는데 그거를 끊고 나비를 살려준 거죠. 거미도 못생겼을 뿐인데 아무튼 그런데 이제 이 나비가 날아가다 다시 돌아왔는데 요정이었던 거죠. 그러면 너한테 소원을 들어주겠다. 그러니까 아, 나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소원을 빌었다는 거죠. 그래서 귀에다가 지금 아무한테나 안 알려주는 건데 속닥속닥 하고 이제 가버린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평생을 정말 행복하게 사는 거죠. 어, 그래서 죽기 직전에 이제 아니 그거 도대체 그가 뭐라 그랬냐고 그랬더니 어, 매사에 감사해라. 그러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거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 감사하라는 거죠. 어, 감사할 거리가 반드시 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렇게 감사를 하니까 평생 이제 행복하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은 거죠. 이것은 이제 하느님을 만난 거죠. 변한 거는 하나도 없죠. 지금 있는 이 순간에서 내가 감사한 것을 끌어낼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난 거지.
예, 이렇게 예, 이분이 이제 나중에 또 이제 회개를 하고 예, 이제 점점점 좋은 이제 예, 삶으로 나아가기는 했지만 그 어린애 하나를 수술시켜 줌으로써 예, 고맙다는 편지 열 장을 받고 나서는 예, 이제 그때 이제 그 병이 고쳐지고 사십 년 이상을 더 살았죠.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도 이분은 신앙인으로 살았단 말이야. 그러나 진정한 신앙인은 아니었다. 왜? 내 감정이 바뀌지가 않으니까. 그러나 진정한 하느님을 만나면 그 하느님이 내 기분을 바꿔준다. 따라서 기도를 오래 하는 것도, 돈을 많이 봉헌하는 것도, 또 성전에서 또 성당에서 봉사활동을 하는 것도 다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났다는 증거는 되지 못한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는 뭘 바꿔, 지금 오빠가 죽었어도 뭐가 바뀌어야 된다? 기분이 바뀌어야 된다. 아, 그래서 기쁘고 평화롭고, 아, 그래서 걱정 근심 안 하고, 아, 그 다음에 아무튼 다른 사람을 또 사랑하는 그것도 기분이잖아요. 그래서 사랑스러운 마음도 기분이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변하지 않으면 아직은 예수님을 아, 부활이요 생명이신 분으로 만난 것은 아니라는 거 생각하며, 과연 우리들은 진짜 예수님을 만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록펠러처럼 음, 계속 짜증나서 이것만 좀 해주시면 행복할 텐데요, 이렇게 하고 있는 거는 아닌지 생각하며 우리들은 진정 이, 이 음, 남매들처럼 음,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예, 항상 만나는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